김대중 대통령은 대한민국 현대 정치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고 그의 가치관과 리더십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어요. 아래는 국가 지도자로서 김대중 대통령의 뛰어난 점 4가지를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 민주주의와 인권 수호. 김대중 대통령은 군사 독재 정권 시절부터 오랜 시간 동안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해 싸웠어요. 수차례 감옥에 가고 심지어는 납치와 사형 선고까지 받았지만 끝까지 평화적으로 싸움을 이어갔죠. 어떤 억압 속에서도 원칙을 지키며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위해 희생을 감수한 강한 신념과 용기를 지니셨죠. 두 번째, 햇볕 정책과 평화 리더십. 그는 분단 이후 처음으로 남북 정상회담 2000년을 이끌었고 북한과의 화해와 협력을 추구하는 햇볕 정책을 펼쳤어요. 이는 단순한 정치가 아닌 민족의 미래를 위한 포용과 인내의 정치였죠. 대결이 아닌 대화를 통해 평화를 추구하는 리더십, 그리고 갈등보다는 공존을 택하는 통합의 철학이 있으신 분이셨습니다. 세 번째, 경제위기 극복과 정보화 사회 기반 구축. 1997년 외환위기 당시 대통령이 된 김대중 대통령은 과감한 구조조정과 개혁으로 국가 부도를 막았고 벤처산업과 IT산업을 적극 육성했어요. 지금의 대한민국 IT 강국 기반은 이 시기에 다져졌어요. 위기 속에서도 냉철하게 판단하고 미래를 내다보며 새로운 산업 기반을 다진 혜안과 결단력을 지니셨던 분입니다. 네 번째, 노르웨이 노벨위원회는 김대중 대통령을 평화상 수상자로 선정했어요. 한국 민주주의와 인권 향상에 기여하던 과정에서 독재 정권 시절 감옥 망명, 가택연금 납치 등 수많은 탄압을 받으면서도 민주주의와 인권을 위한 비폭력 투쟁을 이어갔어요. 한국의 민주화를 이끌어낸 핵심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지금처럼 민주주의가 위태로울 때 너무나도 김대중 대통령이 생각납니다.